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수의 게으름 어디까진가, 어떻게 다시 부지런해질 수 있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퇴사를 한 지 거의 이제 오 개월 차에 접어들거든요. 뭐했니? 최대한 아무것도 하지 말자. 그냥 쉬자, 놀자, 자자, 먹자. 이런 저의 퇴사 모토에 맞게 아주 잘 먹고 잘 쉬고 잘 놀았습니다. 저는 제가 이렇게까지 게을러질 수 있을지 진짜 몰랐어요. 이제는 조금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은 지 좀 됐거든요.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이게 게으름도 관성이 생겨서 다이어리도 쓰고 계획표도 만들고 아무리 해봐도 이게 예전 같지가 않은 거죠. 스스로 막 의지를 다지고 막 으쌰으쌰 해서만은 흐름을 거스를 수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도저히 내 힘으로는 안 되겠다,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시작했던 게 챌린저스라는 어플이었어요. 그 어플은 내가 목표하는 바에 돈을 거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세 번 헬스장 가기, 일주일에 세 번 블로그에 글쓰기 이거였어요. 그래서 이 주 동안 제 목표한 바로 한 거를 인증을 해야 돼요. 근데 이게 어플 자체 설정에 사진첩에서 업로드를 시키지 못하게 돼 있어요. 그냥 바로 찍은 거를 그대로 올려야 되는 거예요. 하루에 세 장 찍어놓고 삼 일 했다고 올리고 이럴 수가 없는 시스템인 거예요. 어, 이거 신박하다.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만 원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. 인증한 거에 따라서 환급금이 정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한 번도 인증을 안 하면 제가 베팅한 돈은 다 잃는 그런, 그런 어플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. 저에게 강제력 있는 금액은 어느 정도일까? 뭔가 만 원을 걸기에는 이 주 동안 그냥 만 원 버린다 생각하고 그냥 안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 거죠. 한 프로그램당 삼만 원을 걸었어요. 그래서 총 육만 원을 입금을 한 거예요. 열심히 살아보겠다고. 게으름이 이게 한도까지 딱 찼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마지막 삼 일까지 버티다가 어쩔 수 없이 환급금 때문에 꾸역꾸역 블로그 글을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, 문제는 점점 최소한 인증만 할 수 있도록 너무 퀄리티 떨어지는 그런 글들을 제가 쓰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심각했던 건 헬스장은 안 갔어요. 지금 너무 좋은 핑계가 많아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한심한데? 그 제가 가려던 헬스장이 한 달에 삼만 원이거든요. <laughs> 삼만 원. 네, 생돈을 날려가면서 한 번 받아봤는데 저한테는 그렇게까지, 그렇게까지 소용은 없었어요. 부끄럽네요. 어플은 진짜 좋은 것 같지 않나요? 인증하는 맛도 있고 극도의 게으름이 있는 저의 지금 상태로서는 소용이 없었다는 거. 제가 해야 되는 내용을 상기를 시켜줘요. 마지막 인증이 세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되게 다독여준단 말이죠. 그래서 혹시 그런 sweet한 멘트들이 필요하신 분들 이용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그리고 이제 제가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많고 생산적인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는 걸 발견하고, 고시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많이 이렇게 하시는데 초시계를 곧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
보통 이제 일하시는 분들은 여덟 시간 근무하시잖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여덟 시간을 완전, 완전 집중할 순 없고 뭐 이래저래 뭐 커피도 마시고 동료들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런 시간 빼고 한 다섯 시간 정도 집중을 하신다고 봤을 때 사실 초시계로 재면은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공부하기 엄청 힘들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다섯 시간 집중한다는 거는 흔한 일이거든요. 초시계 기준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생산적인 일 하기, 그걸 인증하는 브이로그를, 인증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요. 아, 저 잘할 수 있겠죠? 저한테 생산적인 일이라 함은 요즘에 살짝 이력서도 써보고 있는데, 어, 이력서 자기소개서 쓰는 거, 유튜브 관련 일 하는 시간, 뭐 영상 구상하기도 하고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유튜브에 사용하는 시간, 이런 것도 저한테는 매우 생산적인, 거의 유일한 생산적인 일이니까요. 엑셀로 뭔가를 정리하는 일이나 아니면 일기를 쓴다거나 아니면 좀 아이디어를 정리한다거나 엠에스 오피스로 하는 모든 활동, 저는 이걸 일단 생산적인 거라고 정의를 하려고요. 계획 짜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다이어리를 쓸 때랑 안 쓸 때랑 좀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다이어리를 쓰는 시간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운 시일 내에 생산 활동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아, 이 모드를 전환하는 그런 작업들을 지금부터 조금 더 열심히 해보려고요. 아, 그리고 운동! 아, 운동 시간은 따로 넣어야겠죠? 저한테 지금 정말 필요한 건 운동이거든요. <laughs> 운동 너무 안 해가지고 사실 옷이 하나도 안 맞습니다. 운동만 하면 되게 근육이 잘 붙는 몸인데 워낙 몸에 힘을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살았더니 진짜 너무 통통해진 거예요. 생산적인 일 리스트에 운동이랑 청소, 빨래 이런 집안일도 넣고 싶은데 왜냐면 잘 안 하거든요. 일단 안 넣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고군분투하는 거 보시고 여러분도 마음속 계획하셨던 거 한번 같이 열심히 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 같이 해보실래요? <laughs> 언제까지 백수 생활을 할지 모르겠지만 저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인증 올릴게요. 안녕.